네, 안녕하세요. 여러분의 속 시원한 현실 공감 파트너 강민수입니다.
안녕하세요. 김혜지입니다. 오늘도 어김없이 현실을 제대로 공감하고 속 시원하게 풀어보는 시간, 팟캐스트 현실공감 문 활짝 열었습니다.
우리 팟캐스트 현실공감 가족 여러분, 벌써 팔월 말이네요. <laughs> 예지 씨, 저번 주에 팟캐스트 끝나고 저희가 이재명 대통령의 미국 방문에 대해 이야기 나눴잖아요. 그야말로 국내외에서 엄청난 화제였는데 저번에는 긍정적인 평가와 외신들의 비판을 다뤘죠. 어, 오늘은 국내에서 나온 좋은 평가와 나쁜 평가, 이 두 가지 시각을 균형 있게 다뤄보려고 합니다.
네, 맞습니다. 한 가지 사안을 두고도 국내에서는 이렇게 상반된 의견이 나오기 마련이죠. 마치 같은 영화를 보고도 인생작이라고 평가하는 사람과 돈 아깝고 말하는 사람이 있는 것처럼요. 특히 이재명 대통령의 미국 방문은 그야말로 극과 극의 평가가 쏟아졌습니다.
그렇죠. 우선 좋은 평가부터 들어볼까요? 주로 어떤 점을 긍정적으로 보고 있나요?
가장 먼저 꼽히는 것은 실용 외교의 성공입니다. 이재명 대통령이 트럼프 전 대통령과의 만남에서 Make America Shipbuilding Great Again, 즉 엠에이에스지에이 패키지를 제안한 것이 큰 호응을 얻었습니다. 집권 여당인 민주당은 물론 외교 전문가들 사이에서도 미국 우선주의를 정확히 파고든 전략적 접근이었다는 평가가 나왔어요. 특히 트럼프 전 대통령의 변덕스러운 성향을 고려할 때 불필요한 마찰 없이 관계를 안정적으로 가져갔다는 점이 높게 평가됐죠.
아, 마치 롤러코스터처럼 예측 불가능한 사람과 함께 롤러코스터를 타지 않고 옆에서 아이스크림을 먹으면서 기다려준 격이네요. <laughs>
딱 그겁니다. 그리고 두 번째로 한미동맹의 미래 지향적 발전이라는 꼽는 목소리도 높았습니다. 이재명 대통령이 트럼프 전 대통령과의 대화에서 동맹의 중요성을 인정하고 경제협력을 통해 동맹의 범위를 넓혀가자고 제안한 것이 긍정적으로 작용했다는 거죠. 한미동맹이 단순히 군사적인 것을 넘어 경제, 기술, 문화 등 다방면으로 확장될 수 있는 기반을 마련했다는 평가입니다.
아, 마치 우리 이제 군사훈련만 하지 말고 같이 게임 개발도 하고 케이팝도 함께 만들자고 제안한 것과 비슷하네요. 미래를 위한 투자라는 시각이군요. 그렇다면 이제 반대편의 목소리를 들어볼까요? 주로 어떤 점을 비판하고 있나요?
네, 야당인 국민의힘은 물론 일부 보수 진영에서는 굴욕 외교이자 국가적 망신이라고 강하게 비판했습니다. 이재명 대통령이 도착했을 때 의정장이 아닌 부의정장이 영접했고 국빈이 묵는 블레어하우스가 아닌 호텔에 투숙했다는 점을 꼬집었죠.
아, 외교 홀대의 논란이 다시 한번 불거진 거네요. 우리나라 대통령이 왜 이런 대우를 받아야 하냐는 국민적 자존심 문제가 얽혀 있는 것 같아요.
마치 우리가 대기업 씨이오인데 거래처에서 신입사원이 나와서 우리를 맞는 느낌이랄까요?
네, 바로 그겁니다. 게다가 트럼프 전 대통령이 회담 직전에 올린 한국의 숙청 관련 에스엔에스 게시물도 논란이 됐습니다. 트럼프의 무례한 발언에 대해 대통령이 제대로 항의하지 못했다는 비판이 쏟아졌어요. 아무리 실용 외교도 좋지만 기본적인 국격은 지켜야 하는 거 아니냐는 목소리였죠.
그러니까 성과는 좋았을지 몰라도 그 과정에서 보여준 모습이 너무 초라했다는 비판이네요. 마치 백 점을 맞았는데 컨닝 페이퍼를 들고 있다가 걸려서 창피를 당한 격이랄까요? 그리고 또 다른 비판은 없었나요?
있습니다. 바로 퍼주기 외교라는 비판입니다. 엠에이에스지에이 패키지가 미국에 엄청난 경제적 혜택을 주는 반면 한국이 얻는 것은 불확실하다는 지적이에요. 우리가 가진 기술과 자본을 미국에 일방적으로 넘겨주는 것이 아니냐. 단기적인 성과에 급급해 장기적인 국익을 훼손할 수 있다는 우려가 제기됐어요.
아, 당장의 이익을 위해 미래를 팔아먹는 것 아니냐는 걱정이네요. 마치 지금 당장 배고프다고 우리 집에 가보를 팔아서 밥을 먹는 것과 비슷하게 들리네요. 그렇다면 이제 득과 실을 좀 더 구체적으로 정리해 볼까요?
네, 먼저 득부터 정리하겠습니다. 첫 번째는 한미동맹의 안정성 확보입니다. 트럼프 전 대통령의 재권 가능성이 높은 상황에서 그의 마음을 사로잡았다는 것은 앞으로 사 년간 한미 관계 불확실성을 크게 줄였다는 의미가 있습니다. 두 번째는 경제적 실리입니다. 엠에이에스지에이 패키지를 통해 미국 내에서 한국 기업들의 입지를 다지고 새로운 시장을 개척할 수 있는 교두보를 마련했다는 점이 긍정적입니다.
좋습니다. 반대로 실도 짚어봐야죠. 첫 번째 실은 국내적 정치적 논란입니다. 야당의 굴욕 외교 비판과 국민적 자존심 문제가 얽히면서 외교적 성과가 국내 정치적 논란에 묻히는 결과를 낳았습니다. 두 번째 실은 퍼주기 외교에 대한 우려입니다. 엠에이에스지에이 패키지가 장기적으로 한국의 기술 유출을 초래하거나 일방적인 경제적 손실을 가져올 수 있다는 불안감이 존재합니다.
결국 이재명 대통령의 미국 방문은 눈에 보이는 성과와 보이지 않는 실이 공존하는 복합적인 상황이었다고 볼 수 있겠네요.
네, 그렇습니다. 어느 쪽의 의견이 맞다고 단정하기보다는 양쪽의 시각을 모두 이해하고 앞으로의 외교적 행보를 지켜보는 게 중요할 것 같습니다. 자, 오늘 방송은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주에도 더 흥미있고 더 현실적인 이야기로 돌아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